지에스 편의점 포스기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편과 이 편을 보시려면 위에 카드를 각각 클릭하시면 됩니다. 경품입니다. 손님이 경품을 찾으러 오면 손님이 폰으로 보여주는 바코드를 찍고 결제를 누르면 됩니다. 하이패스 충전입니다. 하이패스를 카드 리더기 위에 올려놓고 서비스 판매를 눌러주고 하이패스를 눌러주고 얘를 눌러주고 충전을 눌러주고 금액을 눌러주고 다음을 눌러줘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교통카드 청소년 등록입니다. 교통카드를 카드 리더기 위에 올려놓고 서비스 판매를 눌러주고 캐시비를 눌러주고 정보 변경을 눌러주고 고객 직접 입력을 눌러주고 손님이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변경을 눌러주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